오늘 안식일은요, 우리 친구할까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18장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8장 3절과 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앞에 화면과 각자의 성경을 참고하셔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시작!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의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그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오늘 저녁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이 본문의 내용대로 다윗과 요나단의 이야기입니다. 이 3절과 4절의 말씀을 보면 이 요나단이 다윗을 정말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언약을 맺습니다. 우리 계속 친하게 지내자, 이렇게 약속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 아빠가 너를 싫어하지만 난 그래도 다윗 네가 좋아. 약속하는 것만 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입고 있던 겉옷을 주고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줬대요. 여러분, 요나단 왕자였죠. 그렇죠? 왕이 그냥 평범한 옷을 입겠습니까? 이 백성들이 입고 있는 아무 데서나 볼 수 있는 평범한 옷을 입을까요? 왕족이 입는 좋은 옷, 왕족이 쓰는 좋은 무기, 그것들을 그냥 지금 일반인 다윗에게 주고 있는 거예요. 좋아하니까. 이 고대 사회에서는요, 의복을 벗어준다든지 아니면 자기가 쓰던 무기를 선물로 주는 행위는 이 고대 사회에서 용사들 간의 상호 우정이나 어떤 혈맹 관계를 다지고 돈독히 하기 위해서 흔히 했던 행동이기도 했습니다. 요나단에게 다윗은 그 정도로 의미 있는 사람, 의미 있는 친구였다는 이야기겠죠. 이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은 이 수천 년의 세월을 뛰어넘어서 오늘날까지도, 심지어는 이 성경 이야기를 잘 모르는 사람들까지도 입에 오르내리고 있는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이 우정의 대명사 같은 인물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다윗과 요나단이 친구였습니까? 이 다윗과 요나단이 친구입니까?
우리 한번 엄밀하게 세세하게 따져볼까요? 우선 이 요나단은요, 다윗의 처남이었어요. 다윗은 이 요나단의 아버지였던 사울의 딸과 결혼을 한 사이입니다. 그러니까 요나단과 다윗은 친구 이전에 가족이에요. 둘째로 요나단은 이 아버지 사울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될 왕자였지요. 아버지의 왕위를 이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선지자 사무엘을 통해서 이 어린 소년이었던 다윗을 사울의 다음 왕으로 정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은 왕의 자리를 놓고 다투어야 하는 불편한 관계였다는 말이죠. 이들의 우정이 아니었다면 이 왕권을 놓고 어쩌면 피가 날 수도 있는 그런 싸움을 벌여야만 했던 원수 사이였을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인 이 사무엘상을 쭉 읽어보시면요, 이 사울이 다윗을 싫어하는 이야기가 정말 많이 나옵니다. 몇 번씩이나 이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해요. 그 위기 속에서 다윗은 이 요나단의 도움으로 목숨을 여러 번 건지기도 합니다. 이 다윗에게 있어 요나단은 생명의 은인이기도 하죠. 성경은 이 두 사람의 우정의 관계를 여러 차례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에서만 나타난 표현들이에요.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다윗을 심히 좋아함으로. 이 다윗이 가지고 있는 소원이 무엇이든지 요나단이 내가 너를 위하여 그것을 이루리라. 어지간히 친한 정도가 아니죠. 이 요나단이 다윗을 진심으로 끔찍이 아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자신을 아껴주는 요나단을 다윗도 믿고 따르면서 의지를 했어요. 이후에 요나단이 전쟁에서 전사하였을 때 다윗은 울면서 이렇게 탄식을 합니다. 내 형제 요나단이여, 내가 너를 위해 우노라. 너는 나를 너무나 사랑하였지. 네가 나를 사랑함이 놀라웠으니 여자들의 사랑보다도 놀라웠다. 여기서 다윗이 표현하는 이 여자들의 사랑이란 마치 연인 혹은 부인, 사랑하는 연인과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여인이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놀라운 사랑. 이 다윗과 요나단의 마음이 얼마나 잘 통하고 거리낌이 없는 사이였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지요. 서로가 인정하는, 요나단도 인정하고 다윗도 인정하는 아름답고 순수한 관계, 어떤 신분의 차이를 극복해낸 우정, 참으로 멋진 친구 사이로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다윗과 요나단이라는 친구 관계에서 놓치고 있는 사실이 하나가 있어요. 바로 두 사람의 실제적인 나이 차이입니다. 이 사무엘상 또 사무엘하, 이 사무엘은요, 이 두 사람의 나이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기록하지를 않았어요. 이 다윗과 요나단을 우리가 친구라고 받아들이고 친구라는 이미지로서 이해하지만 두 사람이 실제 몇 살 차이가 나는지 정확히 알 수 없었다는 것이죠. 사무엘이 기록해 놓지 않았으니까 지금 우리가 이 두 사람의 나이 차이를 한번 연구해 보시지요. 여러분, 먼저 사무엘상 13장 1절의 말씀을 찾아볼까요? 13장 1절에서는요, 사울이 왕이 될 때에 대해서 기록합니다. 사울이 왕이 될 때에 40세라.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이 40세에 왕이 되었다고 기록을 합니다. 그 다음 2절의 말씀을 읽어보십시오. 이스라엘 사람 3천을 택하여 그 중에서 2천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산에 있게 하고 1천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고 남은 백성은 각기 장막으로 보내니라. 이 사무엘상 13장은요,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지금 2절에 보니까 요나단이 그 전쟁에 참여를 했죠. 요나단이 과연 몇 살이었길래 이 전쟁, 국가 간의 전쟁에 참여할 수 있는 군인이 되었을 수 있을까요? 몇 살인데 요나단은 군인인가? 이스라엘에서 이 군인이 될 수 있는 나이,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국법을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법을 알려면 우리가 어떤 책을 봐야 할까요? 모세오경을 봐야죠. 민수기의 기록을 보시죠. 민수기 1장 3절입니다. 민수기 1장 3절입니다. 네, PPT가 안 넘어가고 있어서. 민수기 1장 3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이라고 기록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의 국법에서 몇 살부터 이 싸움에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20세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쟁에 이 아버지와 함께 출전한 요나단은 최소 20살이라는 이야기겠죠. 딱 20살이라고 정리해 봅시다. 그렇게 치고 정리해 보면 사울은 40살의 왕이 되었고 그로부터 2년 뒤인 42살에 전쟁이 났습니다. 그때 함께 전쟁에 나갔던 요나단이 20살이라고 친다면 사울 왕이 몇 살 때 이 요나단을 낳은 거예요? 22살에 요나단을 낳았다고 우리가 계산할 수 있겠죠. 여러분 기억해 놓으십시오. 사울이 22살일 때 요나단이 태어났다.
이번엔 다윗의 나이를 한번 계산해 보시죠. 먼저 사도행전의 말씀을 먼저 찾아봐야 합니다. 사도행전 13장 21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 후에 저희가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사울 왕이 40년 동안 통치했다 기록합니다. 아까 사울이 몇 살에 왕이 되었다고 했죠? 40살에, 40살에 왕이 되었다고 했어요. 40살에 왕이 되어서 40년 동안 왕 노릇을 했으면 몇 살까지 한 거예요? 80살까지 왕이었던 것입니다. 80살까지 왕한 뒤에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된 사람이 누구예요? 다윗이죠. 그럼 다윗은 몇 살 때에 왕이 되었는지를 우리가 알아야겠죠. 사무엘 하로 가보시죠. 사무엘하 5장 3절과 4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서 저희와 언약을 세우매 저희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니라. 다윗이 30세에 위에 나아가서 40년을 다스렸으되. 다윗이 왕이 된 나이는 30세였습니다. 그럼 사울이 80세였을 때 다윗이 30세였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사울이 몇 살 때에 다윗이 태어났다는 걸까요? 사울이 50살일 때에 다윗이 태어났다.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두 사람의 나이가 나오겠지요. 같은 기준이 생겼습니다. 사울이 22살일 때 요나단이 태어나고 사울이 50살일 때 다윗이 태어났다. 그럼 다윗과 요나단은 몇 살 차이라는 겁니까? 최소 28살의 차이가 났다. 놀랍지 않으세요? 와우입니다. 와우. 우리가 흔한 친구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이 다윗과 요나단이 사실 계산해보면 몇 살 차이가 난다고요? 28살 차이. 오성과 한음, 사이먼과 가펑클, 강호동과 이수근, 이렇게 절친한 친구처럼 보였던 이 다윗과 요나단이 사실은 28살 차이가 나는 소년과 아저씨였다는 것이죠. 공교롭게도 제가 올해 28살입니다. 저희 교회에서 가장 어린 우리 송기현 집사님네 막내 딸 로하가 이제 2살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요나단이면 로하가 다윗인 거예요. 여러분, 나이 차이가 조금 실감이 나시죠? 친구라고 보기 어려운 나이 차이예요. 사실 아빠 뻘이죠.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들어왔고 또 각종 그림과 각종 자료에서 봐왔던 이 다윗과 요나단의 이미지가 비슷한 나이 또래의 이 친한 친구로 생각하기가 쉽지만 말이죠. 충격적이게도 이 다윗과 요나단은 나이로 보나 연륜으로 보나 혹은 그들의 신분으로 보나 친구로 보기에는 사실 아주 난감한 사이입니다. 여러분, 이런 관계에서 다윗이 손해일까요? 요나단이 손해일까요? 누가 이 관계에서 더 슬퍼해야 할까요? 자기보다 28살, 최소 28살이나 어린 꼬마에게 이 왕위를 넘겨야 했던 요나단의 심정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 요나단이라는 사람은요, 이 사울의 뒤를 이어서 이 한 나라의 왕이 되기에 부족함 없던, 손색 없던 사람이에요. 이 사무엘상 앞전부의 기록을 보시면 어쩌면 사울보다 더 나은 왕이 될 수 있었던 사람이 바로 이 요나단입니다. 요나단은요, 이 훨씬 불리한 상황에 있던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 앞장서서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던 훌륭한 장군이었습니다. 그 전쟁의 과정에서 이 아버지는 성전의 규칙을 어기고 이 자기가 제사를 드리면서 영적으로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이 요나단 자신은 이 자기의 무기든 소년을 이 훌륭한 영적 리더십으로 잘 인도했었던 훌륭한 영적 리더이기도 했어요. 그뿐입니까? 이 국가의 영웅이었던 다윗을 질투하지도 않았습니다. 자기 아버지는 질투하였지만 자신은 그 어린 소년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아껴주었던 그런 사람이에요. 능력 좋고 신앙도 좋고 인성도 좋은 정말 훌륭한 왕자 아닙니까? 이 왕이 되기에 모자람 없는 이 사람이 왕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슬픈 왕자가 세상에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 관계에서, 이 다윗과의 친구 관계에서 요나단은 좌절했어야 했어요. 슬퍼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요나단은 그것에 대하여 원망하거나 좌절하지 않습니다. 그 관계에서 다윗을 미워할 수도 있고 이 자신의 현실과 운명에 대해서 분명히 좌절할 수도 있는 그 상황에서 요나단은 다윗을 진심으로 아껴줍니다. 이 본문의 말씀대로 다윗과 언약을 맺고 진심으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는 좋은 친구가 되어주어요.
여러분, 요나단이 다윗을 그렇게 좋은 친구로서 대할 수 있었던 궁극적인 이유에 대해서 부조와 선지자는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우정도 역시 장래의 이스라엘의 통치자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다. 이 모든 일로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이스라엘 양편을 위한 당신의 은혜로우신 목적을 이루고 계셨다. 지금 다윗을 이렇게 잘 대하고 있는 이 요나단의 태도와 감정이 모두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것입니다. 요나단은 자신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섭리에 온전히 따라서 살아왔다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이죠. 요나단은 분명히 자신의 태도와 감정에 따라서 행동할 수 있었어요. 마치 자신의 아버지 사울이 그랬듯이. 사울은 자신의 감정을 넘어서지 못했던 왕이었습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백성들이 이 다윗과 사울을 다르게 환영할 때 사울 왕은 자신의 감정, 그 질투라는 감정에 사로잡혀서 다윗을 진심으로 미워하고 질투하지 않습니까? 그 질투가 점점 커져서 저 어린 소년을, 구국의 영웅을 죽이고 싶을 정도까지 자기 감정에 휩싸이는 본능을 이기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요나단도 분명히 똑같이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가정 환경에서 자라왔고요. 자신도 왕이 될 수 있는 적법한 권위가 있었고 다윗을 질투할 수 있었어요. 그러나 요나단은 자신의 삶에 명확하게 주어진 하나님의 섭리를 기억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5장에는 사울이 자신의 감정을 못 다스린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기가 제사를 드리고자 해요. 그때 사무엘이 사울에게 분명히 이야기한 말씀이 지금 화면의 말씀입니다. 15장 28절의 말씀. 사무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게서 떼어서 왕보다 나은 왕의 이웃에게 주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당신 사울 왕에게서 떼어서 왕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셨습니다. 당신보다 훨씬 나은 이웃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새롭게 삼으실 것입니다. 분명히 기록을 하죠. 여러분, 이 말은요, 요나단 입장에서도 굉장히 안타까운 말이에요. 자신의 자리여야 할 그 왕의 자리가 다윗에게 들어간다고 지금 하나님께서 직접 결정하신 거예요. 다윗을 미워하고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는 상황에 있을 수 있는 요나단이었어요.
그러나 요나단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는 오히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다윗을 더욱 사랑하고 자기보다 한참 어렸던 그 어린 소년을 자신의 친구로 삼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비록 자신의 권위가 박탈당하는 일을 할지라도 자신의 권위나 감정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우선적으로 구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다윗, 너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거야. 나의 겉옷과 무기와 활과 나의 갑옷을 너에게 줄게. 나의 사랑을 너에게 줄게. 우리 친구하자. 여러분, 이런 요나단의 친구였던 다윗은 아시는 대로 훗날 아름다운 시를 많이 기록한 시인이 되죠. 다윗이 쓴 시 중에 이런 시가 있습니다. 다윗의 고백이에요. 시편 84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주님의 집들 안에서 지내는 하루가 다른 곳에서 지내는 첫날보다 낫기에 악인의 장막에서 살기보다는 하나님의 집 문지기로 있는 것이 더 좋습니다. 다윗이 쓴 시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다윗이 표현했던 이 악인의 장막과 하나님의 집 문지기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이곳에서 사울과 요나단이 보여요. 여러분, 우리가 볼 때는 사울이 정상입니다. 악인의 장막에서 이 세상에서 왕으로서 잘 먹고 잘 살고 싶은 것이 우리의 본능과 우리의 감정이에요. 오늘날의 우리에게도 자연스럽게 드는 생각이에요. 세상에서 무시당하지 않으면서 큰 어려움 없이 잘 먹고 잘 사는 것, 내 이름을 높여가면서 살고 싶은 것이 자연스러운 생각이라고요. 그런데 요나단은 달랐습니다. 내가 이 악인의 장막에서 높이 살지 못해도, 내가 왕이 되지 못해도, 내가 비록 하나님의 집 가장 천한, 가장 낮은 자리에 있는 문지기로 있어도 나는 주님의 집에 거하기를 택하겠습니다. 나는 내 욕심을 따라 세상의 왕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에서 가장 낮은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살겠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이 시를 쓰면서 요나단을 떠올리지 않았을까요? 요나단이 다윗을 진정으로 아끼고 자신의 진정한 친구로 삼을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어떠한 신분을 뛰어넘는, 자신의 본능과 감정을 뛰어넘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싶다는 그 아름다운 믿음이 요나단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아이가 누구인지 아세요? 이 사진 속의 귀여운 남자아이는 아마 요즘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한 초등학생일 것 같아요. 아마 우리 젊은 세대들은 다 누군지 아실 것입니다. 이 소년의 이름은 차노을입니다. 예쁜 이름이죠. 이 노을이는 안타깝게도 약간의 ADHD 병을 앓고 있다고 해요. 주의력 결핍이라고 우리가 부르죠. 이 ADHD 때문에 학교에서 친구들을 사귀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소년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올해 4월 초에 초등학교에서 장기자랑으로 영상 만들어 오기 숙제를 받았어요. 이 노을이 아버지가 이 숙제를 멋진 영상으로 잘 만들면 이 노을이에게도 친구가 많이 생기겠구나라는 생각에 이 아들의 숙제를 도와주게 됩니다. 덕분에 이 노을이가 해피라는 노래를 만들어서 이 뮤직비디오를 촬영했고 이 유튜브와 각종 SNS를 통해서 세상에 알려지게 돼요. 가사가 참 귀엽고 예쁩니다. 이 자기가 그 ADHD라는 병 때문에 친구들에게 다가서길 무서워하니까 지금 가사를 보면 나를 보면 인사 건네줘, 반갑게 먼저 말을 걸어줘 이러면서 막 랩을 합니다. 이 노래를 쭉 들어보면요, 자기와 친구가 돼달라고 하면서 자기의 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이 노을이는 경찰도 되고 싶고 소방관도 되고 싶고 태권도장 관장도 되고 싶대요. 그러면서 노래 마지막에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노래를 합니다. 뭐가 됐든 행복하면 됐지. 뭐가 됐든 함께하면 됐지. 사실 내가 진짜 되고 싶은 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 노래 제목이 해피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고 싶다. 근데 이 짧은 정식 노래도 아니에요. 초등학교 숙제입니다. 이 짧은 노래가 이 세상에 알려지니까 이 노을이와 같은 어린 아이들보다 어른들이 이 노래에 주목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 영상의 댓글들을 보면 대부분이 어른들이에요. 이 노래를 듣고 나니까 다들 눈물이 난다고 해요. 나도 저런 시절이 있었는데, 나도 저렇게 순수하게 많은 것들을 꿈꾸던 어린 시절이 있었는데, 이 노을이가 꿈꾸는 행복이라는 것이 어떤 이루어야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 삶의 가장 작은 것에서 행복을 느낄 때가 있었는데 하면서 많은 어른들이 공감을 합니다.
저는 이 노래를 보면서 참 신기하더라고요. 우리가 평소에 살아갈 때 얼굴도 이름도 전혀 알 수가 없었던 이 9살짜리 작은 꼬마아이의 고백과 또 용기가 여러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또 같은 감정을 느끼게 한다는 게 참 신기했습니다. 행복이라는 같은 마음, 또 같은 목표 아래에는 나이가 별로 중요하지 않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같은 꿈을 꾸고 있다면 나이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모두가 친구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호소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고 싶으시죠? 저 노을이처럼 행복하고 싶으시죠? 하나님은요, 우리가 누구보다 행복하기를 바라시는 분이세요. 다음 주부터 333 새생명축제 어린이와 장년을 위한 전도회가 시작이 됩니다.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야기, 우리가 진짜로 행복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과 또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예요. 근데 이 전도회를 한 주 앞둔 이 시점에서 다윗과 요나단의 이야기, 친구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눈 이유는요, 저는 이 전도회를 통해서 이 성전의 모든 어린아이들과 또 전도회를 통해 새롭게 참석하게 될 모든 어린아이들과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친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진정으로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왠지 아세요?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예수님은요, 그 예수님이 바로 우리를 친구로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기록합니다. 너희가 나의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우리를 창조하신 만유의 주재이신 모든 세상의 죄를 홀로 지신 그 영광의 예수님이 우리의 친구가 되신다고 분명히 약속하고 계십니다. 다윗과 요나단처럼 나이 차이도 많이 나고 우리와 너무나 다른 세상에 살고 있는, 때로는 다른 존재 같은 그 예수님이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신다고 분명히 약속하세요. 사랑하는 중화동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오늘날 지쳐있는 우리 모두에게 친구가 되어주시는 예수님을 함께 사랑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리고 모든 성도들께서 다윗과 요나단처럼 예수님을 사랑하는 한 마음으로 친구가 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이 안식일 우리의 친구 되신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행복한 안식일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